나 너무 기대돼. 얼굴 그거. 난리 나는 거.
프리쿠라, 프리카라.
그게 지하 1층에 있대.
아,
프리쿠라. 왔다네. 이게 얼마만이야. 미소녀들이 반겨준다. 다마고치야. 다마고치야. 다마고치야? 다마고치야. 아, 파라다이스 없나 봐. 나중에 딴 데 찾으러 또 가봐도 돼?
응. 그럼.
아씨, 진짜 없네. 아씨. 없는 거잖아. 없지? 아, 뭐야. 요번 턴에 빨간 거 나올 것 같은데 나 빨간 건 별론데. 어? 아! 아씨, 폼폼푸린이야.
<laughs>
씨. 여기서 해볼까 그냥? 제발 제발 제발.
어,
연두색, 아, 이거지?
그런 건가?
어, 이거.
응, 핑크, 핑크.
노란색이 피노키오면 하고 싶은데. 노란색 있어. 근데 피글렛일 수도 있어. 요 노란색 피노키오야?
모르겠어.
나 헌터 검은색이잖아.
응. 검은색, 그러면?
어, 다음 턴 검은색 같은데? 아!
졸리래, 졸리.
졸리가 뭔데? 아니, 왜 신발에 이게 나와? 아, 내 4,000원. 아니, 왜 헌터에 이게 나오는데요? 되게 크다.
<laughs> 음.
500엔이라고 하는 거 봐.
후쿠오카 다녀왔어요. 네, 헥헥거리는 건 강아지 소리. <laughs> 짐 정리할 건데 제가 1박 2일 동안 장난감 사냥해 온 거 같이 뜯어보려고요. 근데 가챠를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14개밖에 안 했네요. 가챠를. 근데 요거 하나만 300엔이고 나머지는 400엔, 500엔이 제일 많고 이거 두 개는 600엔이라서 이게 지금 이렇게 캡슐이 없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너무 궁금해서 이런 거는 미리 뜯어봤어요. 먼저 제가 이 제일 기대했던 가챠 두 개입니다. 이거 하나에 600엔이에요. 굉장히 프리미엄 가챠죠. 이거 립밤 케이스인데요. 근데 이거 진짜로 사용하려고 뽑은 거긴 한데 근데 생각보다 엄청 이렇게 그냥 귀여우니까 관상용으로 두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건데 이렇게 깔끔하게 있지 못하고 보면은 얘는 좀 이렇게 덜렁덜렁거려요. 이렇게 덜렁덜렁. 이게 처음에는 불량인 줄 알고 이거를 바꿔달라 그랬어요. 근데 그래서 바꿨거든요. 근데 똑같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이 조금 이렇게 불량이 나왔나 봐요. 그래서 요거는 알고 뽑으셔라. 네. 이거 들어보니까 도쿄 같은 데서는 금방 품절돼서 구하기 어려웠다고 하는데 저는 그래도 종종 봤습니다. 이거는 나온 지가 좀 된 가챠예요.
야, 이거 하네, 결국에는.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이게 뭐냐 이거. 이거 뭐라 그래요? 암튼 게임기. 촬영만 하면 단어들이 기억이 안 나. 아무튼 근데 이거 소리 나요. 이거는 되게 구버전이어서 게임 킬 때 소리가 이렇게 길었나 봐요. 아무튼 이런 거를 뽑았습니다. 이거 500엔인데 제가 이거 국내에서 9,900원까지 봤거든요. 근데 요거 당연히 품절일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것도 꽤 있더라고요. 후쿠오카는 그래도 가챠가 물건이 많은 것 같아요. 강아지 계속 헥헥거리네. 미치겠네. 아, 정말 너무 슬픈 가챠. 이거 뭔 줄 아세요? 이게 뭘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얘가 도대체 뭔지. 이거 이제 뜯어볼게요. 뭐가 있을지.
아이고. 아, 그 산리오 불 들어오는 건데 뭐 시나모롤도 있고 키티도 있고 뭐 마이멜로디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쿠로미랑. 좀 폼폼푸린만 빼고 그런 걸 뽑고 싶었는데 폼폼푸린이 나왔어요. 근데 원래 가챠 그렇죠 뭐. 그래도 이야, 불 들어오는 거니까 만족합니다. 만족. 이거는 남자친구가 뽑고 싶다고 뽑아달라고 해서 돌렸는데 이것도 500엔이거든요. 이거 뭐냐면 카메라예요. 이렇게 이거 500엔 이렇게 종류들이 있거든요. 당연히 원픽은 이거였죠. 이거였고 뭐가 나왔냐? 그 원픽이 나왔습니다. 아, 요거는 그래도 이거 뽑고 난 다음이라 아주 만족했습니다. 이거는 원픽이 나와줬어요. 뜯어볼까요? 이건 다이소에서 100엔 주고 샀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잘 녹슬어요. 이거 1년 전에 핑크색으로 똑같은 거 샀는데 너무 녹슬어서 이거 새로 사온 겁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이게 근데 뭔 그건지 모르겠네. 뭐 이렇게인가? <laughs> 대환장 리뷰. 이건 이런 건 절대 아니겠죠? 이런 걸까요? 어디 따로 두면은 잃어버릴 것 같으니까 이렇게 놓고 물어봐야겠다. 아무튼 이 원픽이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옛날 카메라. 이거는 제가 또 디즈니를 좋아해서 디즈니 가챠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디즈니 관련된 거를 뽑아왔는데 이것도 베이맥스만 아니면 된다 뭐 이랬는데 베이맥스가 제일 처음에 나왔어요. 무비 컬렉션. 아, 이거 뭐 이렇게 조립하는 거구나. 왜 할 수 있을까? 구성은 이렇게. 캐릭터가 제가 뭐 그닥 선호하지 않는 캐릭터여서 그렇지 가챠 만듦새는 좋은데요. 500엔. 베이맥스. 얘 남자 주인공도 잘 보이고. 요거를 그래서 첫 번째 이게 나와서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더 뽑았어요. 원래는 스티치가 나왔으면 했는데 이거는 3종이었거든요. 근데 결국 스티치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중복 아니고 팅커벨입니다. 아하. 이것도 조립해서 보여드릴게요. 피터팬은 굿즈가 사실 조금 귀하거든요. 많이 없는데 이렇게 가챠로 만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gasps> 그림 너무 예쁘다. 와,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같이 두시라. 이거는 무비 컬렉션이니까 뭐 약간 요런 컨셉의 가챠였습니다. 이거는 가챠샵에서 뽑은 건 아니었고요. 돈키호테 나카스점 옆에 아케이드가 있더라고요. 아케이드가 우리나라로 시장 같아요. 아무튼 시장 골목이 이렇게 쭈루룩 있는데 거기 중간에 이 뽑기 기계가 한 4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야, 뭐야? 뭐 나왔어? 이거 나왔다. 예. 뭔가 이런 음료의 이 부채, 예, 이런 거 이렇게. 이것도 만족합니다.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걸. 아, 이게 한 번 뽑는데 막 4,000원, 5,000원 이러니까 엄청 신중하게 되고 장난감 사냥하러 간 거긴 하지만 이렇게 막 선뜻 막 여러 번 못 하겠더라고요. 중복 뜨면은 돈 너무 아까울 거 아니까. 이거 막 이런 거 막 나오는데. <laughs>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미니어처 만화책이거든요. 그런 게 시리즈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인기가 많은가 봐요. 저는 여기서 뭘 뽑고 싶었냐면 나는 요거나 마루코도 좋다. 이거 빨강 망토도 좋고. 요거 두 개? 네, 요거 두 개 좋은데 아니까. 근데 표지 예쁜 건 요게 예뻐. 요거 세 개 중에 부탁해. 고! <laughs> 역시나 이런 거는 호락호락하지 않죠. 요게 나왔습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만화. 만화책이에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궁금했어요. 와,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참, 만듦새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표지를 이렇게 잘라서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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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라 한번 해볼게요. 아, 귀엽다. 이렇게. 만화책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있다. 똑같은 시리즈 만화책은 아니었고, 요거 사카모토 데이즈랑 이거 뭐 귀멸의 칼날 맞나요? 아무튼 아는 게 이게 두 개라서 특히 사카모토 데이즈는 저도 본 거라 이게 나왔으면 했는데 그래도 뭐야, 뭐야?
망했어.
아니야? 다른 거야? 어림도 없죠. 이게 나왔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이것도 500엔. 실제 만화책. 근데 이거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갖고 싶긴 했어. 암튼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권이 생겼습니다. 전혀 모르겠는 만화책. 두 권. 10,000원. 아, 이거는 대리가차입니다.
제발 푸. 얘 푸만 원할걸? 아, 근데 왠지 저 푸 나올 것 같아. 어? 핑크색인데? 그지? 어, 갖다 주겠습니다.
곰돌이 푸. 베이맥스만큼 귀엽지만 저는 곰돌이 푸도 그닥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친구 거. 피글렛이 <laughs> 아쉽게도 이렇게 하나만 있고 이게 지금 세 개가 푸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확률이 어렵잖아요. 그래도 이게 나왔어요. 귀여운 게. <laughs> 400엔. 이거 400엔이었고요. 친구 근데 이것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뭐냐면 저는 이 브랜드 몰랐어요. 이게 뭐야? 하루타? 하루타라는 뭐 로퍼 브랜드가 있나 봐요. 신발 브랜드가. 근데 이거는 만듦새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이런 신발 가챠거든요. 제가 이런 신발 가챠를 원해서 헌터를 했던 건데 이게 나온 거예요. 부츠가 안 나오고. 저는 이런 걸 원했다고요. 이런 신발 부츠. 근데 이게 나왔다고. 아니 신발 부츠 가챠에 이런 캐릭 이거 진짜 이거 만듦새 미쳤어요. 일단 신발 박스부터 와, 이렇고 이런 게 다 있어요. 이렇게 이 유산지라고 하나요? 이렇게 tassel 있는 검정 색깔이 나왔습니다. 근데 굳이 굳이 그래도 골라보라고 하면 tassel 없는 거보다는 있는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는 다행히 이 tassel 있는 이 블랙이 나왔습니다. 너무 진짜 미쳤죠? 이거 진짜 가챠 파우치에 넣으면 너무 예쁘겠다. 가챠 하면서 이렇게 그런 생각 할 때 있거든요. 3D 프린터 있으면 가챠 안 해도 될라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없으니까 3D 프린터가 생길 때까지 가챠 하려고요. <laughs> 마지막이네요. 아, 맞아. 이것도 하나 더 할 걸 그랬나 봐. 근데 이게 뭐 눈도 움직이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너무 귀엽죠? 근데 별다른 기믹은 없고 이거 이렇게 이제 꼬리 붙이면 되는데 이게 움직이면 이렇게 눈도 움직인대요. 아, 이거 하나 더 할걸. 근데 이런 게 500엔이잖아요. 만듦새는 너무 좋지만 디테일이나. 근데 제가 일본 가면 거길 꼭 가요. 중고서점. 만다라케나 북오프나 이런 중고서점 브랜드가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요번에도 만다라케랑 북오프 둘 다 가봤는데 만다라케는 디즈니 물건이 자체가 많이 없어서 거기서는 아무것도 구매를 하지 못했고, 요거는 이제 디즈니 빌런, 이제 백설공주에 나오는 독사가 머그컵이고요. 요거는 플레이팅 세트예요. 근데 여기 보면 이거 체크돼 있죠? 라푼젤 이거 두 개가 하나씩 해서 500엔에 팔고 있는 거예요. 미쳤죠? 얘 500엔, 얘 500엔, 얘 500엔. <laughs> 세금 포함해서 1100엔이었어요. 아무튼 이것도 뜯어볼게요.
라푼젤이지만 여기 라푼젤이겠다 그럼. 네. 아니 이거 원래 얼마였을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 컵이고요. 근데 너무 예쁘죠? 이거를 실제 컵으로 쓰진 않을 건데 당연히 이거는 관상용이죠. 아, 근데 너무 귀엽습니다. 예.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이거, 이 지금 이렇게 접시 이게 지금 이것도 이렇게 두 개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완전 너무 예쁘죠. 이거 두 개랑 이거랑 다 해서 이게 500엔이었다고요. 이거 어떻게 안 사요? 이거 새 제품인데. 중고 서점이라고 그냥 다 중고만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새 제품도 많이 있거든요. 컵이 집에 5만 개가 있지만 500엔이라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짠. 이거는 진짜 자기예요. 이런 도자기. 너무 이쁘죠? 제가 이거를 뜯고 나서 보니까 여기에 약간 보색 미스가 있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콩알만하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500엔이었나? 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Made in China 너무 큰 거 아니야?
어떻게 안 사와요? 저 디즈니 백설공주 너무 좋아하거든요. 당연히 빌런도 좋아하고 그래서 이것도 사왔습니다. 헤헤헤. 장난감 사냥의 마지막 아이템 보시겠습니다. 다마고치파라다이스. 이거 국내 정발된 거 아시죠? 그리고 당연히 이거 국내 정발된 거 아시는 분들은 못 구하는 것도 알고 계시죠? <laughs> 아니 뭐 다 품절이래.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거 맞아요? 일본 거니까 당연히 나는 일본 갔을 때 사야겠다 하고 찾아다녔는데 생각보다 가는 데마다 이게 없는 거예요. 그 원래 오리지널 조그만 다마고치 그것만 있고 네 군데 돈 것 같아요. 근데 없다가 저녁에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한 군데만 가고 거기도 없으면 그냥 됐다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하고 갔는데 다행히 그 마지막에 이거 3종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색깔 고민도 행복하게 하다 왔다는. 이게 얼마였어? 이거 너 정가 얼마냐? 이게 뭐 6,000 얼마지 이거? 6,800엔인가 원래 그래요. 6,800엔인데 tax free 했고, 그리고 그 빅카메라는 또 세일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다 전 지점 세일하는 게 아니어서 그 지점이 이걸 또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총 금액이 5,500엔이었어요. 5,500엔에 이걸 집어왔습니다. 보통 tax free 해서 5,800엔에 집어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 내 돈 주고 사다니! 30대 후반에. 근데 이거 되게 크다. 크니까 왕귀여운데요? 좀 작잖아요. 원래 오리지널 다마고치는. 그립감 좋고 딸깍딸깍 소리 좋고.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7,700엔을 썼네요. 네. 72,500원 정도 사용했네요. 다마고치를 뺐어요. 다마고치. <laughs> 자, 이제 다음은 또 어마어마하게 또 돈을 태운 돈키호테 또 장바구니 하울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세요. 안녕.